유튜버 하세요?
네.
혜민이 맨 마지막에 플렉스예요?
오늘 저희 불꽃축제 자전거 군단
너네가 두 번째. 내가 세 번째? 세 번째 내가
저거까지 여기까지.
내 뒤에 아, 너가 내 앞에. 너가 이거 힘들면 말해 바꿔줄게.
아, 그치.
나 박으면 안 돼.
자, 한 명씩 또 한 명씩 찍어드립니다.
갑니다. 와, 저거 너무 예뻐. 하요 하요.
아요.
이거는 너가 찍은 거.
맥주 말고 하? 야, 지나가, 지나가. 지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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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달려. 달려, 달려. 지나가, 지나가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어딨어? 왜 안 와? 아, 빨리 지나가. 지나가, 지나가. 지나가, 지나가. 아.
야, 내가
아, 조심, 조심. 여기 용비 쉼터에서 중간에 보급.
오빠 근데 이거 기어 어떻게 넣어요?
그 평지에서는 작은 거 누르고 오르막 나오면은 긴 걸 아래 오른쪽, 오른쪽.
이거? 여기서?
긴 게 이제 오르막에 누르는 거고.
이게 오르막 이게 이게 한 번 누르면 내려게?
이게 위에 숫자가 움직이잖아. 숫자,
이게 그거요? 이게 그럼 오르막일 때 1로 하고 내리막일 때 이거 제일 바닥이 좋아요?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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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
아,
고고 밟아 밟아. <laughs> 밟아 밟아.
오빠 그냥 가세요. 가세요 가세요. 벌레 들어간 거 같아. 힘들지? 힘들어요.
자, 저희 지금 세계 불꽃축제.
처음 와봐요.
자, 사람들.
공항에 공유지에서 내리면
네, 저희 지금 불꽃 원정대 6시 지금 10분입니다. 10분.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. 네, 불꽃 원정대.
아니야, 너무 이게
지난번이 더 직방이긴 했었어.
야, 아까 맨 처음 위치가 최고다. 하지 마.
옆으로 가주세요.
와. 어.
아, 이거.
어.
아니, 오빠 이렇게 명랑한.